입구 쪽부터 벌써 시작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저쪽에 보이는 좌측에 있는 건물이, 예, 우측에 있는 건물이 공동 방제단 차량 있는 곳으로 지금 이동하시는 거죠?
예, 바닥 앞쪽으로 바닥 소독. 아니요, 이쪽이요. 방제단. 예.
아, 차량도 축산시설 출입 차량이라고 돼 있네요.
축산시설의 출입 차량들은 다 GPS가 달려 있어서 예, 이동 경로로 나오고 나중에 이제 혹시나 가축 전염병이 발생했을 때 그 역학조사 용도로.
이동 경로가 예.
저희는 산림축산과에 동물방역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서천축협 경제사업장.
예, 네.
여기에 지금 방역 차량이, 이게
예, 이제 곧 들어올 겁니다, 저희들.
우와, 와, 이게 지금 이게 예.
네, 여기도 축산 관계 시설이기 때문에 이게 예, 이거 축산 관계 시설이기 때문에 이 시설을 드나드는 것도
이 시설조차도 예. 여기 한번 드나들면 차 만신창이 되겠어요.
네, 그렇죠.
저 뭐죠? 나오는 건가요?
예, 저희 공동방제단 소독차입니다. 이게 이제 나가려고 준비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지금 나가시려고. 아, 저희가 지금 24시간 지금 그러면 계속 이렇게 활동하고 계신 거죠?
24시간은 아니고요.
예.
업무 시간에만. 그렇죠. 여기 쭉 가다 보면 문산면 문장.
아하, 이거 제 몸이 소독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나갈 때는 소독을 하지 않고요. 각자의 지역으로 이렇게 이제 배치가 되고 있습니다. 한 대 소독 차량을 저희가 한번 제가 따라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방역을 하시는지.
저희가 얼마 전에 이제 닭이 들어온 그 농가 이제 소독하러 지금 가는 중입니다.
예. 여기 또 이렇게 지나다 보면 저희 이제 산불 관리.
산불. 예, 산림축산과는 1년 내도록 비상근무를 많이 서요.
예.
겨울에는 이제 구제역 AI 가축 방역 관련해서 그렇고, 이제 봄철, 가을철에는 산불, 또 여름철에는 또 산사태 등 재해.
예. 맞습니다.
그래서 <laughs> 1년 내도록 거의 비상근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입구 쪽부터 벌써 시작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저쪽에 보이는 좌측에 있는 건물이, 예, 우측에 있는 건물이 지금 양계 농장이 되겠습니다.
예, 바닥 앞쪽으로 바닥 아니요, 이쪽이요. 하얗게 뿌려져 있는 게 생석회인데요. 석회.
석회.
예. 물하고 반응하면 200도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예, 바퀴 소독에 특히 효과가 좋아요.
예. 농가에 들어가기 전에는 방역복을 입으셔야 되는 거죠?
네, 예, 저희도 잠깐. 예.
이렇게 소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개인 소독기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외선 램프가 켜져서 소독할 수 있게. 아, 그리고 만약에 농장 안으로 차가 진입할 경우에는 이쪽에 보면은 고압세차 소독을 하는 곳이 있습니다. 또 이렇게 벗어서 폐기하고 또 다른 농가에 들어갈 때 또 입으시는 거예요? 딴 놈 입어야지.
그렇죠. 예. 서천이 이제 주요 철새 도래지가 두 개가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금강하구하고 동선저수지가 있는데 지금 가창오리가 12월, 1월에는 한 30만 수 정도 머물러 있었는데 최근에는 지금 거의 이제 북상한 걸로 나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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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창오리 때의 군무를 사진으로 찍으면 너무 멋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또 반면
그렇죠. 저희는 빨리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이죠.
조류도 아.
혹시나 이제 농장주가 그 분변을 밟고 축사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 바이러스들이 이제 퍼질 수도 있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아유, 이렇게 그냥 바람에 또 흩날려서 이 소독약들이 이렇게 퍼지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축산 차량 소독하는 거점 소독 시설이 여기 지금 설치되어 있어요.
거점 소독시설이 금강하굿둑에 있는 이유는 도계 지역이라고 그때 말씀하셨잖아요.
예, 여기가 이제 전북 도 경계이기도 하고 이쪽이 이제 소독이 아무래도 차량들이 많이 출입하는 이제 시설이기 때문에 좀 넓은 지역이 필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금강하구도 여기 주차장이 제일 적지더라고요.
아, 지금 저쪽으로 보이는 저 시설이잖아요.
그래서 예. 네, 맞습니다.
아,
예, 아프리카 돼지열병하고 AI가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심각 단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원래 지금 임시로 설치했던 건데 아직까지도 지금 설치가 지금 계속 지금 이어지고 있어요.
예, 예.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이 차량들이 축산시설 출입 차량들.
아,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지금 이쪽으로
1차 고정식 소독기를 통과하고 2차로 이렇게 바퀴 소독을 고압 분무기로 소독을 더 실시하고 있습니다.
기사님들이 이렇게 한 번씩 나오셔가지고 이게 대인 소독기를 통과해야 됩니다.
네.
하나는 저희가 관에서 보관하고, 하나는 본인이 가져가고, 하나는 농장에서 필증을 받았다.
여기 관에서 보관을 하죠. 농장.
그래서 세 장이 되는 거네요.
아무래도 임시시설이다 보니까 올해는 예산을 지금 편성해가지고 상반기 내로 주차장 돼 있는 쪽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이쪽으로 저희가 이제 상시 거점 소독 시설을 설치 지원 사업을 올해 상반기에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제 올해 겨울부터는 또 새로운 특별 방역 대책 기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전에 설치해서 이제 준비를 해야죠.
예. 1년 내내 야, 이렇게 다 이렇게 손이 가는 일을 하시는지 진짜 몰랐습니다.
예. 네, 아유.
아유, 아무튼 감사합니다.